안녕하세요, 동샘이에요. 퀴즈도 풀고 한자와 상식도 알아가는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25번째입니다. 보시는 중에 영상을 멈추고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가수로 트롯 발라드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양화의 일종으로 물감을 물에 풀어서 그린 그림입니다. 재앙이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입니다. 예술작품 따위를 벌려놓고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임 또는 행사를 말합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마음을 고쳐먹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건국 기념일입니다. 이미 결혼하여 더 이상 이성으로 접근할 수 없는 남자를 뜻합니다.
품성과 행실을 아울러서 이르는 말입니다. 동물, 수산물 등을 함부로 마구 잡는 것입니다. 남을 속이고자 원래 모습이나 태도가 드러나지 않도록 가리거나 꾸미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인내와 노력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연극 대본을 쓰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비행기가 예상치 못한 장애로 인해 지정되지 않은 곳에 착륙하는 것을 말합니다. 조수 간만의 차를 이용하는 수력발전입니다.
지구 등의 행성이 일정 주기로 자체 축을 중심으로 도는 것입니다. 호두까기 인형, 백조의 호수와 같은 서양 무용극입니다. 흥분된 상태와 우울한 상태가 번갈아가며 나타나는 정신질환의 일종입니다. 물이 증발하여 기체 상태인 것을 말합니다. 경험하거나 본 적이 없는데 꼭 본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서로 접촉하여 사상이나 감정 따위를 함께하는 것입니다. 조류와 파충류의 특성을 모두 갖는 중생대 쥐라기 동물 또는 그 화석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산스럽게 떠들며 법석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25번째, 23문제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TV동샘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동샘이었습니다.